この本ね、読みちゃあけど、目見えんのじゃ。
초슈번의 지번인 사만석 도쿠야마번에 도착했습니다. 천육백십칠 년 초슈번의 선조 모리 테루모토는 둘째 아들인 모리 나리타카를 위해 지금의 야마구치현 쿠다마츠시 일대를 중심으로 삼만석을 분할해 지번을 세웠습니다. 이렇게 도쿠야마번이 탄생한 것입니다. 천칠백십육 년 도쿠야마번은 막부의 명령으로 한때 영지를 몰수당하는 사건을 겪었는데요. 초슈번 백성이 도쿠야마번과의 경계 부근에 심은 소나무를 베면서 시비가 붙었고, 이를 둘러싼 갈등 끝에 도쿠야마번 관리가 초슈번 백성 키헤의 목을 벤 것이 사건의 발단이었습니다. 친인척 관계였음에도 본번인 초슈번에 사과하지 않고 강경한 태도를 보이던 도쿠야마번의 입장은 막부에 보고되었고, 결국 본번에 대한 불경으로 간주되어 영지가 몰수되었습니다. 그러나 삼 년 뒤인 천칠백십구 년 가문 재건을 위해 힘쓴 중신들의 노력으로 다시 영지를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만역산 사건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친척 사이지만 본번과 지번 간의 긴장과 갈등이 타번 못지않게 존재했음을 보여주는 좋은 예시입니다. 도쿠야마번이 세워질 당시 가신단의 상당수가 세키가하라 전투 이후 낭인이 된 사무라이 또는 본번인 쵸슈번 가신의 셋째 아들 같은 얏가이모노로 불리는 사내들로 구성되어 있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강한 자존심과 투쟁심이 깔려 있었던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봤습니다. 현재 도쿠야마번과 관련된 건물은 남아있지 않은데요. 번청이 있던 자리에는 슈난 시민문화회관과 동물원이 들어서 있습니다. 에도시대와 관련된 탐방지는 찾기 어려웠기 때문에 도쿠야마번에서는 주제를 바꾸어 태평양 전쟁 시기에 인간 어뢰로 불렸던 자폭병기 카이텐 훈련 기지가 있었던 오오즈시마를 방문했습니다. 세라 슈조, 다카스기 신사쿠가 창설한 기병대의 군감을 지낸 인물입니다. 보신전쟁 당시에는 신정부군의 동북지방 진압군 참모로서 센다이번의 본진을 두고 아이즈번 공략을 지휘하던 중 이역만리에서 센다이번과 후쿠시마번 사무라이들에게 무참히 살해당했습니다. 그는 흔히 술을 좋아하고 거칠며 무례한 인물로 묘사되곤 합니다. 그러나 예전 영상에서 저는 조금 다른 시선으로 세라 슈조를 조명한 바 있습니다. 초슈번의 중심지인 하기에서 멀리 떨어진 번의 변두리 지역 출신이었던 그는 태생적 한계를 끝내 넘어설 수 없었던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동북지방 평정은 동북지방 각 번의 병력으로 수행하라는 신정부의 기본 방침 속에서 세라 슈조는 육백 명도 채 되지 않는 병력을 이끌고 아군인지 적군인지조차 불분명한 육십이만 석의 거대번 센다이 중심부에 진을 치고 전황을 지휘했습니다.
그가 남긴 시를 보면 고향을 떠나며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길임을 스스로 예감하고 있었던 듯합니다. 동북지방을 탐방했을 당시 세라 슈조와 관련된 여러 장소를 촬영했는데요. 이번 기회에 그의 고향을 직접 찾아가 이 인물의 실체와 내면에 남은 퍼즐 조각들을 조금 더 맞춰보고 싶었습니다. 이곳이 세라 슈조 저택이 있던 터인데요. 길게 머무르는 일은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세라 슈조 저택에서 직선거리로 약 삼백팔십 미터 떨어진 곳에는 초슈번의 하급 사무라이였던 아카네 타케토가 살고 있었습니다. 타케토는 스물넷이 되던 해 초슈번의 급진파 인사인 다카스기 신사쿠, 이토 히로부미, 쿠사카 겐즈이, 이노우에 카오루 등과 함께 영국 공사관 방화 사건에 가담하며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듬해인 천팔백육십삼 년 오월에는 시모노세키 전쟁에 참전했고 같은 해 시월에는 기병대 삼 대 총관으로 임명되며 초슈번의 중앙무대에 본격적으로 발을 들였습니다. 그 무렵 타케토는 세 살 연상의 고향 선배이자 같은 스승 밑에서 수학관 세라 슈조를 기병대의 일원으로 초빙했습니다. 초슈번 외곽 지역 출신의 두 청년은 다카스기 신사쿠가 창설한 기병대를 매개로 초슈 정치의 중심 무대에서 함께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타케토는 일 차 초슈 정벌이 끝난 뒤 번 내부의 급진파와 온건파 간의 대립을 조정하며 화합을 모색하는 중재자 역할을 자처했습니다. 그러나 다카스기 신사쿠가 쿠데타를 일으키자 타케토는 내전으로 번이 분열될 것을 우려해 참여를 거부했는데요. 하지만 쿠데타가 성공하면서 그는 정치적 기반을 잃고 초슈를 떠나게 됩니다. 막부와의 전쟁을 피하려는 의도로 옛 동료들과 다시 접촉을 시도하던 다케토는 결국 초슈 내에서 이중 스파이 혐의로 체포되어 처형되고 맙니다. 그로부터 이 년 뒤 다케토의 도움으로 중앙 무대에 나설 수 있었던 고향 선배 세라 슈조가 센다이번에서 암살당하면서 야마구치현 야나이 출신 두 청년의 꿈은 허망하게 막을 내리고 말았습니다. 세라 슈조와 아카네 타케토는 이 지역에서 사립학원을 열어 젊은 지식인들을 교육했던 스승 겟쇼의 가르침을 받으며 학문적 시야를 넓혀갔습니다. 겟쇼는 외세의 침략으로부터 일본을 지키기 위해 해안 방어의 중요성을 역설하며 세간에서는 해방승이라 불리기도 했습니다.
그는 열세 살 연하인 요시다 쇼인과도 교류가 있었는데요. 당시 사람들은 쵸슈번 서쪽에는 요시다 쇼인의 사숙이, 동쪽에는 겟쇼의 사숙이 있다고 말할 정도로 겟쇼 역시 존왕양이 사상에 헌신한 인물이었습니다. 요시다 쇼인이 불과 일 년 남짓한 교육기간 동안 메이지 유신의 주역들을 길러낸 반면 초슈번의 또 다른 사상적 중심이었던 겟쇼의 제자 세라 슈조와 아카네 타케토는 일본의 정치 격변기 속에서 모두 젊은 나이에 생을 마쳤습니다. 그 점에서 보면 겟쇼 유파는 중앙 정치 무대와 거리가 있었던 지방 출신이라는 한계를 끝내 넘어서지 못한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 일차 이야기까지 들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